샬롬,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팔월 십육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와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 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온 세상을 삼킨 홍수가 물러가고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땅에 있는 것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명하셨고 하나님은 새로운 출발을 하는 사람들에게 다스림의 소망을 맡기셨습니다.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에서 나왔지만 그들의 본성 자체가 바뀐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고 표현을 하여 사람의 여전한 처음 자리를 밝히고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고 있지만 그 여전한 악한 마음 때문에 사람은 또다시 홍수와 같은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정결한 제물을 취해 번제를 드린 것이 중요합니다. 정결한 제물로 드린 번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예표합니다. 번제의 향기를 여호와께서 받으셨습니다. 그 향기를 받으심으로 인해 하나님은 이전과 같은 저주를 물리치셨습니다. 이 번제가 없고 노아가 번제를 의지하지 않는다면 저주와 심판은 또다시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번제가 저주를 물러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하는 사람들에게 번제를 의지할 것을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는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믿고 의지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 절처럼 홍수가 끝나고 다시 인간의 펼쳐진 역사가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인생도 가장 중요한 것은 향기로운 냄새로 올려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저주가 물러갈 것입니다. 펼쳐진 역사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안식을 통해 흘러오고 수확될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모든 새로운 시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에 휩싸여 있음을 믿고 담대히 그리고 즐거이 방주에서 힘차게 걸어 나오는, 안식으로부터 걸어 나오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출발을 하는 영혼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시어 밤과 낮이 이어지는 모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안식을 통해 누리고 경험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좋으신 주님, 귀하신 나의 주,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려움 없네. 내 영이 곤할 때, 내 맘 낙심될 때, 내 품에 안기라 주님 말씀 하셨네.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